살아계신 예수님, 죄인 중에 계시옵니다. 말씀을 전한 다음에 또한 바르게 정직하게 성령으로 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시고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주님을 잘 증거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목사를 선호하지 않고 믿는 자를 세우지 않는 때에, 아무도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 때에 주님 말씀 잘 듣고 배워 주님 말씀만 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축복하소서. 복된 종들이 되게 하소서. 세계를 축복하소서. 지진으로 고통당하는 영혼들을 주님 치료하소서. 도울 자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아버지 기도합니다. 주님이 나라의 민족과 세계 만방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는 손길 손길들이 있습니다. 먹지 않고 쓰지 않고 피눈물을 쏟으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고통하면서 주의 말씀 순종하여 심은 물질 물질들을 축복하시고 특별히 감사하는 종도 있으며 하나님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의 사역을 열어주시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하소서. 겨자씨 하나로 주님을 섬기는 종의 손길도 축복하시고 주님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여 눈물 흘리는 종들의 기도와 감사의 손길들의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게 하시고 오늘의 심은 것들이 자손 만대에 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탄탄하게 세우시고 말씀과 기도와 성령으로 서는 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와 내조와 인도하심이 믿음교회와 사랑하는 로움교회와 사랑하는 목사님들 머리 위와 이 나라의 민족과 세계 만방에 지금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